안녕하세요, 송원입니다. 또 촬영 들어갑니다. 이쪽은 서쪽, 공원에서 바라본 서쪽, 어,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유럽풍의 건물. 저 배도 많이 오고 가고 당겨보면은 그렇습니다. 멀리 보면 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. 계속 연장되는 구간들이니까 감상해 보십시오. 여기는 정상 어, 전망대인데 이렇게 막아놨더군요. 어, 이쪽은 서쪽. 공원과 나무와 바다와 건물, 아주 뭐 하나 잘 어울리는 그 멋진 작품입니다. 음, 이 노각. 음, 너무 좋습니다. 오늘도 송원이는 아, 이렇게 멋있는 곳에 와서 촬영을 하고 어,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. 돈도 많이 들지만 시간도 많이 소비된 그런 날들이 계속 진행되어 왔습니다. 음. 송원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좀 그렇습니다. 음. 송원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살아가는 세상인데 아, 박수 많이 주세요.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상 송원이었습니다.